음, 오이.
会社カウンターへお進みください。出発保安検査場にお越しの方は、直接にかいへお進みください。国内線バスです。
이것은 후쿠오카입니다.
좀 많아지면 이번에
어, 솜쏘로 갑니다. 더 가? 잘못 왔어?
잘못 왔나? 반대로 왔다 진짜.
어?
에? 아니 얘가 뭐?
와, 진짜 좁다. 대박산.
진짜 딱 이거네.
어. 괜찮아. 음, 토마토 뭐지? 토마토? 토마토 술? 이러는데.
이게 더 맛있다 했다는 거.
저희가 본 곳은 야키니쿠 라이크. 그 양념이 좀 짰어.
응.
근데 맛있었어. 이렇게 생긴 화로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럼 다 먹어야지.
어떤 걸로 갈까?
음, 아, 그때 뭐가 맛있었고 막 그 기억이 안.
이 내가 이게 했는데 이거 맛있었어.
아, 엄마.
저는 이렇게 나왔고요. 개인이 구워 먹는 구조랍니다. 불맛 입혀서 줄게. 짜잔!
음, 이것도.
짜잔!
이거 돼지고기니까 이거 하나 구워서 줄게.
응.
이거 템포가 달라서.
응. 음. 몽구 구경하고 있는데요. 어떤 걸 살지 고민 중입니다. 얘도 귀여운디? 여기 브랜드 일단 눈에 띄는군요. 이 노틀리, 노틀리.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게 안 보이냐? 한번 또 볼까요? 찾았답니다. 시월 거부터 있다. 대박. 이십사 년 시월? 당연히 사는 거 아님? 딸기 우유 미친 색 아니야? 우와. 일단은 좀 불러올게요. 와, 근데 심지어 얘는 세 개로 나뉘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앞에 <clears throat> 일정 관리하는 거랑 그냥 다 나와 있네. 그냥 다이어리. 개 좋은데 이거? 이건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네. 이거 일단 담아보겠습니다. 얼마노?
음.
뭐 사만 얼마던디? 아, 이거 너무 예뻐 근데. 이거 안 살 수가 없는데요? 타코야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타코가 어디서 유명한 거야?
그냥 뭐 백화점에도 입점해 있고 있잖아. 어디 벳푸에도 있었고 교토에도 있었고.
아, 아, 그래 거기구나. 뭐 먹어? 치즈, 과카몰리, 파 마요네즈.
파마요?
파 마요네즈? 저희는 파 마요네즈를 시켰답니다. 먹어볼까?
응. 자. 어두운데 김이 보여.
어두운데 김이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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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뜨겁다.
그리고 온 곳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이자카야에 왔는데요. 달걀말이도 먹고 구운 주먹밥도 먹고 최애 닭연골도 먹었답니다. 여기에서 사장님이 저희 얼굴 기억해 주시고 일 년 전에 왔었다고 얘기해 주셔서 완전 감동이었어요.
이치란의 본점을 왔답니다. 이치란 본점 보여드릴까요? 지금 할로윈이라 끝이 없는 디자인. 저희는 이치란에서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올해 이제 <laughs> 먹을 리치를 다 먹었다.
오늘 한, <laughs> 올해 한 네 번 먹었지?
진 아니 그
타마고랑 면 추가를 했습니다. 면, 면은 제가 먹지 않을 거라서요. <laughs> 많이 드세요. 저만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하, 맛있게 먹어볼까요?
저는 항상 계란 추가를 해서 먹는데요. 이번에는 파 추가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국물이 눅진한데 거기에 파가 조금 더 있으면 좋을까 싶었답니다. 이치란은 너무 맛있어요.
아침 열한 시에 일어났습니다. 근데 우리가 먹으러 가는 곳에 열한 시에 예약을 해가지고 늦게 일어났다고요.
근데 바로 거리 여기 바로 코앞.
네. 다 왔어?
어.
짜잔. 왜? 이 층. 어? 어?
이 층이다 이 층.
이 층으로 바뀌었어? 가볼게요.
런치 해가지고 그거 먹으려고.
아, 좋다. 뭐 하는 데인데?
타마무시?
아,
받았어?
아니. 따요. 들어가 볼까요?
소프트뱅크에서 선수들이 나와서 하는 거야.
아, 오, 그렇겠다. 응. 여기가 어, 삼 단계로 먹는 곳인데 먼저 밥부터 먹고 그 다음에 이거 소스 얹어서 먹고 그리고 어, 여기 오차즈케 부어서 먹는 구조라고 하거든요.
오차즈케 먹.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헉, 대박! 아니, 대박이다. 어, 진짜 맛있겠다. 오늘도 흑백요리사 또 찍어야.
계란 터뜨렸어?
응. 방금 전에.
이건 뭐야?
응? 이거는 그냥 씹혀.
다 먹었다.
어, 괜찮아. 이렇게 해서 섞어서 먹습니다.
이건 뭐야?
후추. 맛있어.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괜찮아. 향이 되게 좋아. 어.
어, 냄새 좋다.
그니까. 육수. 아니. すいません。お会計ください。はい。 응. 지갑 줘.
いちまん円と
네.
ごじゅうえん。
はい、これだけです。
あ、オッケー。
아. <laughs> 삼 단계 중 뭐가 제일 맛있었죠?
이 단계.
어짜지? 아, 소스 뿌려 먹는 거?
어.
맞아. 양이 많진 않으셨나요? 대짜 먹으신.
어, 많았어.
그러나요? 난 오차즈케는 나랑 안 맞죠.
<laughs> 육수, 고기 육수여야 된다, 너는.
나머지는 다 맛있어. 응.
박을 뻔.
<laughs> 뽀뽀할, 전봇대랑 뽀뽀할 뻔했죠?
어, 뽀뽀할 뻔.
<laughs> 미나 텐진으로 가는 중. 그쵸? 거긴 좀 머나, 여기서?
아니, 금방이야.
아, 금방입니다. <laughs> 금방!
금방이야, 금방. <gasps> 여기 봐. 덴푸라.
줄 겁나 선다. 소금빵? 소금빵 어딨어? 와, 천 원이야? 먹을래. 소금빵 샀습니다.
풀어주네, 여기.
어?
여기 풀어줬네.
진짜?
어항이.
아, 난 또. 와, 예쁘다.
비가 오고 있답니다.
<laughs> 갑자기 또 많이 오네. 어, 서브웨이도 있어. 여기가 약간 오.
어찌 맛있겠죠? 많이 먹어.
뭐라고?
우리 많이 먹어.
스시도 먹어야 되는데.
어? 아, 나는 그냥 양배추만 있으면 좋아. 양배추 있는 거랑 좀 이따가 양배추 참기름 하자.
이거면 되고. 아니, 가라아게도 나중에 오늘 먹어봐. 오늘은 오늘은 막 우리가 막 게 막 고른 상태로 여기 온 게 아니잖아.
응.
그건 좀 이따가.
아니, 나 목마른데 물 있나?
물은 그냥 달라 하니까 그때 줬었는데.
물 없나? 물 여기 있나? 저희 최애 꼬치랍니다. 가라아게도 시켜봤고요. 양배추는 무제한이에요. 저희는 히라오에 왔습니다. 삼 일 차이고요. 오늘 하루만 끝이다.
그니까.
시간이 빠르다. <laughs> 여기는 이렇게 자판기로 여는 곳이에요. 맛있겠다. 원하는 튀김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요.
はい。で、また買ってください。
계란.
ごめんなさい。
아, 어.
あ、野菜 This one, this one?
여기 있네. 예.
Okay.
어.
えっと、 rice small. 私が手入れるから大丈夫。あ、えっと、天つゆ入れましょうか。天つゆ。天つゆ。
비가 많이 와요. 촉촉하네. 와, 뭐 많네.
우와. <laughs> 귀엽다. 아, 치즈 나와. 대박.
음.
오. 이야. 맛있겠다.
오, 이거 색달라서 초보.
엄청 넓은 플라자로 왔습니다. 그리고 산도를 먹으러 갑니다.
맛있는데? 양치해가지고.
대박이에요. 아니, 사고 싶은 게 많아요.
또 파 추가를 할까 하다가 그냥 계란 추가를 했어요.
타코야끼, 테이크 야끼. 야끼.
그래도 저는 더 낫나?
응?
저기 더 낫지.
다 좋아. 망난 바게트와 함께 여행을 마무리.
딩.